사람들은 명상수행이란 걸 하게 되면서 자신의 마음을 깊이 들여다보게 됩니다. 자신 안에 꾹꾹 눌러놓았던 마음의 실타래를 풀기 시작합니다. 먼저 자신의 삶 속에서 가장 아팠던 트라우마를 시작으로 서러움으로, 두려움으로, 미움으로 내 안의 관념인 마음 비워내기가 시작됩니다. 이럴 때마다 미움이나 분노인 화부터 비워내라고 조언해 줍니다. 왜냐하면 무엇보다 미움이나 분노는 너무도 강한 부정의 에너지이기 때문입니다. 삶 속에서 크고 작은 많은 문제들은 미움이나 분노에서 비롯됩니다. 내 안에 모든 마음은 에너지이기에 힘이 있는데 특히 미움이나 분노의 에너지는 그 힘이 크게 존재합니다. 미움이나 분노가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저 표현 방법이 다를 뿐입니다. 미움을 밖으로 표출하며 사는 사람과 속으로 누르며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사람이 누군가를 미워할 때는 몸에 좋지 않은 호르몬이 분비되는데 이것은 독과도 같습니다. 이런 독이 사람의 몸을 돌아다니면 당연히 좋을 리가 없습니다. 이런 미움을 올려 밖으로 표출하는 사람은 자신의 몸도 망가지지만 다른 사람에게 독을 뿜는 것이니 그 사람도 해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몸에 난 상처는 작은 상처도 치료하면서 마음에 난 상처는 무심히 흘려보냅니다. 그러나 눈에 보이는 상처보다 더 위험한 것은 눈에 보이지 않는 마음의 상처입니다. 왜냐하면 보이지 않기에 그 위중함을 잘 인지하지 못하여 죽음에도 이르기 때문입니다.
미움이 올라오는 것을 참고 누르는 사람은 괜찮을까요? 어떤 분들은 하도 참고 살아서 자신이 화가 난 것조차 알지 못하게 되기도 합니다. 마음이 무뎌져 감정을 못 느끼게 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꾹꾹 눌러져 농도가 짙어진 독기가 내 몸속에 저장되니 그건 내 몸에 사약을 내리는 위험한 일과 같습니다. 이렇게 참는 분들이 그 마음의 독기로 인해 몸에 병을 얻는 경우를 많이 보았습니다. 아주 잘 참아서 화낼 줄도 모르는 너무도 착한 그분들 말입니다. 그러니 이런 분노가 올라올 때 밖으로도 안으로도 표출되지 않도록 수행으로 잘 비워내야 세상도 나도 건강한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잠깐 생각해 봅니다. 살면서 내 마음의 분노의 검은 폭풍을 가장 많이 일으키는 사람은 과연 누구일까요? 내 마음의 희노애락을 누구와 가장 많이 공유하고 살았을까요? 내가 누구에게 가장 사랑받고 싶었을까요? 내가 누구에게 미움받는 것 같아서 화가 나고 절망했을까요? 바로 나의 가족인 엄마와 아빠, 형제와 자매입니다. 바로 나의 가족인 아내와 남편, 자식일 것입니다. 보통 수행을 하며 마음을 비워낼 때 가장 많이 비워내는 대상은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가족과 친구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기대하는 마음이 커서 사랑하는 만큼 배신감도 미움도 크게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수행자들이 가장 많이 비워내는 대상은 부모님이 되는 것입니다. 가장 사랑해서 가장 미워하게 되는 존재.
가장 미워하면서 가장 사랑받고 싶은 존재. 오랜 시간 내 애정의 대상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수행을 시작하는 분에게는 제일 먼저 부모님에 대해 많이 비워내라고 조언합니다. 그럴 때면 어떤 분은 자신은 부모님을 너무도 사랑한다며 자기 안에 존재하는 그 마음을 거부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어머니에 대한, 아버지에 대한 원망과 미움을 비워내려고 할 때 내가 얼마나 미워하고 있는지, 얼마나 원망하고 있는지를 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부모님을 미워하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때로는 부모님의 사랑이 나에게는 미움으로 다가오는 경우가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미워하고 있는 이 아이러니한 고리를 끊어내려면 자신의 마음을 제대로 보고 받아들여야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부모님에 대한 미움을 비워내야 하는 이유는 이 마음이 비워내져야 있는 그대로의 부모님의 사랑을 제대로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그 미움이 걷어내져야 그분의 진짜 마음인 사랑이 느껴질 것입니다. 전에 만난 어떤 분은 자신은 어머니를 너무도 사랑한다 말했지만 어머니와 마주할 때, 어머니를 떠올릴 때 함없는 미움과 냉정함을 보였습니다. 수행은 누군가에게 자신을 보여주기 위함이 아니라 훌훌 털어 자기 스스로 자신의 민낯을 보는 것입니다. 내가 이런 미움이 있는 사람이구나. 내가 이렇게 수치스러운 사람이구나. 내가 서럽고 슬픈 사람이구나. 그 어떤 나의 모습도 가감없이 마음으로 받아들여 느껴줄 때 비워질 것입니다.
그럴 때 사랑한다 말하는 것이 아니라 진심으로 사랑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수행을 통해 사랑하고 사랑받는 가슴 따뜻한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